새로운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악한 세력의 역사를 걷어내고 새로운 사회로 나가기 위한 온 국민의 열망이 아주 절절하게 표출되고 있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가 아기 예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만, 저는 확신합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기뻐할 만한 큰 기쁨의 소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고 주술과 미신이 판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치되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열리기를 위해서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이 대림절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오시는 그 시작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뭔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실 때 갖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75세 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고향을 떠나라고 그랬고요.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으로 가라고 그랬습니다. 그의 부인이 사라인데 10살 아래입니다. 65세 되는데 그게 불러내셔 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이제 너에게 아들을 주리니 너의 자손들이 이제부터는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게 될 것이다. 그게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습니다. 아니 도저히 이 나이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실제로 100세 되던 해에 이삭을 얻었고 그 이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또 다윗이 선택되고 다윗의 가문이 시작되는 일의 앞에는 불임으로 인해서 첩에게조차도 조롱을 받고 멸시를 당하던 한나라고 하는 여인의 삶이 있었습니다. 불임의 가정이죠. 근데 그 한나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태를 여시고 그래서 그에게 귀한 아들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좋은 선지자로 자라서 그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서 이새의 집에 가서 앞으로 하나님의 왕국을 다스려갈 새로운 왕을 찾는데 거기에서 찾아낸 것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에게 기름 붓고 그리고 새로운 왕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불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인생이 막힌 것 아닙니까? 근데 그 막힌 인생을 하나님이 뚫으시고 새로운 역사를 만드신다는 것, 이게 아주 대단히 중요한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누가복음 1장의 말씀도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시는 과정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비슷한 방식을 보여줍니다. 여기 등장하는 한 가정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제사장 집안 사람들입니다. 사가랴는 사가랴라고 하는 제사장 가문의 아주 전통적인 후예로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고, 엘리사벳도 아론 계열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집안의 사람이죠. 근데 이 집안에 뭐가 문제냐 하면 늙도록 아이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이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징벌이다라고 생각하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집안으로서 얼마나 부끄럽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좀처럼 아이가 생겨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사가랴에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이런 말을 전합니다. 두려워 말아라. 이제 내가 너의 가정에 아들을 주리니 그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라 하는 말씀을 전해줍니다. 사가랴가 웃었습니다. 지금 나도 늙었고 제 아내 엘리사벳도 늙었는데 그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랬더니 이번에 천사장 가브리엘은 사가랴의 입을 막아버려서 그때부터 사가랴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엘리자벳도 다 늙은 나이에 애를 가졌다는 게 굉장히 기쁜 일인 듯 하면서도 창피해서 누가는 그가 5달 동안 애 가진 사실을 숨기고 숨어서 살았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근데 숨어서 사는 동안에 아, 이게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걸 느끼고 온 동네 사람들 친척들에게 공개를 하고 마침내 아들을 낳았는데, 그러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와서 축하를 하고 그렇게 기뻐해 줬습니다. 근데 이제 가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문의 어른들이 와서 아이의 이름을 사가랴라고 했으면 좋겠다. 뭐 사가랴 1세든지 2세든지 우리 가문은 사가랴 집안이니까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제안하니까 엘리자벳이 자기 남편에게 들은 천사가 해줬다는 말을 기억하면서 아닙니다. 요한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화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 어른들이 말 못하는 사가랴에게 가서 다시 사가랴로 지어라 라고 하니까 말을 못하니까 사가랴가 이제 그 노트 한 권을 가져오라 그래서 그 노트를 가져오니까 거기에다가 아주 대담하게 큰 글씨로 요한 이렇게 딱 썼습니다.
놀라운 거는요, 사가랴가 요한이라고 천사의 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순간에 10달 동안 막혀 있었던 입이 풀리고 혀가 풀리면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말을 하는데 첫 마디가 뭐냐 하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라고 하는 말을 고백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는 말의 라틴어가 뭐냐면 베네딕투스입니다. 이 베네딕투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목사들이 하는 축도를 benediction이라고 이렇게 영어를 하거든요. 바로 축복하다, 찬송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네딕투스라고 하는 이름의 이 사가랴의 이 고백, 이 찬송시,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찬송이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송, 사가랴의 찬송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또 이 대림절에 하늘을 뚫고 우리들을 찾아오시는 메시아의 의미, 역할, 이런 것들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가랴가 부른 이 베네딕투스 찬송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여삐 여기고 긍휼히 여기셔서 원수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의 뿔, 즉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메시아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고 메시아의 앞에서 메시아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존재가 나타나는데 그게 누구냐 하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주신 그 아들 요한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가 바로 우리가 세례 요한으로 알고 있는 예수님의 사촌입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의 찬송, 이 베네딕투스가 그 두 가지 사실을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오시는 메시아가 과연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깊은 통찰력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68절 말씀이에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여기에 메시아께서는 백성을 돌보시고 백성을 속량하시는 존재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돌보다, 돌보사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피스캡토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거는 방문하다, 찾아오다 이런 뜻입니다. 요즘 교회 용어로 하면 심방오다, 심방하시다 이런 뜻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 한가운데로 심방을 오신다는 거예요. 찾아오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 우리에게는 다소 어려운 이야기입니다만, 속이라고 하는 것은 속해준다, 그러니까 사면한다, 이런 뜻입니다. 양이라고 하는 것은 대가를 의미하는 양식을 말합니다. 이 속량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노예 상태로 있는 존재를 내가 노예 값을 치르고 사와서 그 노예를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주는 것, 그거를 속량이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에 오면 구속하다, 구속하신 예수님, 이런 말씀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걸 예수님이 우리를 속박하고 막 이런 거라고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구속이 아닙니다. 이 구속은 구해서 속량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를 구원해서 죄의 사슬에 묶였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 대신에, 그리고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찾아 심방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묶여있는 죄악의 사슬, 억압의 사슬, 상처의 사슬, 이런 모든 사슬로부터 우리들을 주님께서 직접 희생의 대가를 치르시고 해방시켜 주신다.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속량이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냥 떠올리는 것이 출애굽입니다. 애굽의 바로의 치하에서 노예살이를 하면서 신음하는 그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직접 내려오셔서 그 노예살이로부터 해방시키시고 탈출시키셔 출애굽한 거죠. 그리고 나서 노예살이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유인으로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속량의 아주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그게 지금 찾아오시는 메시아, 우리를 향해 달려오시는 메시아는 바로 우리를 죄의 사슬로부터 해방시키시기 위해 오시는 그러한 구원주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고, 메시아가 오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과 같은 완벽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시작되는 그러한 위대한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가랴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사가랴의 고백이 중요한 이유는요, 구약의 예언을 사가랴가 고스란히 계승했다라고 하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뭐냐 하면 말라기입니다. 말라기라고 하는 사람의 예언이에요. 그 말라기 예언자가 예언을 하고 나서 근 400년 동안, 예수님 오시기 400년 동안 일체의 예언 활동이 중지됩니다. 어둠의 세월이에요. 영적인 어둠의 세월이고 하나님이 마치 말씀하시지 않는 듯한 그런 시기를 거치는데 400년의 역사를 건너뛰어서 사가랴가 말라기 예언자가 했던 그 말씀을 고스란히 다시금 성취하는 그러한 예언을 계승하고 있는 그 광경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78절과 79절의 말씀입니다. 이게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내용인데, 이거는 사가랴가 10달 동안 입이 막혀 있으면서 묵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갖게 된 통찰력에 기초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요약하면 돋는 해가 떠올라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사람들에게 새 빛을 비추어주고 그들의 발걸음, 그들의 인생길을 평강의 길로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여기 돋는 해라고 하는 게 바로 메시아를 말하죠. 메시아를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이 돋는 해는 말라기 선지자가 이미 아주 선명하게 이야기했던 그런 예언의 내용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말라기를 몰라도 이 구절은 다 아실 겁니다. 병원에 한 번씩 들어가시면 목사들이 다 한번 찾아가서 읽어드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말라기 4장 2절 말씀이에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럽니다. 송아지같이 막 뛰는데 송아지 그 발바닥 밑에 악인들의 세력들이 막 짓밟혀서 맥을 못 추게 된다라고 하는 게 말라기의 예언이에요. 이게 지금 이 돋는 해라고 하는 거가 말라기도 이야기를 했고 그걸 그대로 받아서 그게 메시아인데 그게 지금 사가랴가 메시아가 오는 사건은 돋는 해같이 오신다, 돋는 해같이 임하신다. 그걸 받아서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돋는 해, 이것을 헬라어로 아나톨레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투르키예 지역에 가면 투르키예 동부 지역의 그 산악, 그 지대를 아나톨리아 지역이다 그렇게 불러요. 그게 뭔 뜻이냐면 팔레스타인에서 이렇게 보면 그게 동쪽이지 않습니까? 해 뜨는 곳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아나톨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돋는 해, 아나톨레라고 하는 것을 말라기는 그 돋는 해, 메시아의 그 역사는 치료하는 광선을 가졌다. 치료하는 광선의 능력을 갖고 우리에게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힘겹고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우리의 삶이 병에 걸리고 해서 연약할 때 돋는 해같이 메시아가 오셔서 치료하는 광선을 우리에게 쏴주시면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서 외양간에서 나오는 그 송아지 같은 활발한 아주 활력 있는 그런 삶으로 변화된다라고 그렇게 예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발바닥 안에서 악인의 세력은 완전히 짓밟히고 하나님의 승리를 계속 체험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바뀌어진다고 하는 것이 말라기의 예언입니다. 이게 사가랴도 거의 동일한 맥락으로 지금 예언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돋는 해가 임하시면 우리 모두가 평강의 길로 인도하게 됨을 받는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평강, 헬라어로 에이레네, 이거는 우리가 잘 아는 구약의 샬롬, 평화의 번역입니다. 헬라어 번역. 그러니까 지금 말라기의 예언대로 하면 돋는 해, 아나톨레가 우리에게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면 우리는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아주 정말 활력 있는 존재로 변하고 우리들은 악인의 세력을 밟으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구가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가랴의 예언을 따르면 메시아께서 돋는 해 아나톨레처럼 우리에게 임하시면 결국은 우리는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해방될 뿐만 아니고 결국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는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변화된다라고 하는 그 삶을 알려주는 겁니다. 대림절에 어둠에 묻힌 우리의 삶을 밝혀주는 아나톨레, 돋는 해라고 하는 거는 말라기나 사가랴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생을 극적인 인생으로 바꿔주실 때 바로 돋는 해가 비추는 그 역사를 성경이 증언해요. 대표적인 장면이 바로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존재로 변화되는 시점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창세기 32장에서는 얍복강 나루에서 야곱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와 함께 씨름을 하고 승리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복을 약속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건에서 찾고 있습니다만, 얍복강의 씨름 혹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고 그래서 브니엘의 체험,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부르는 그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아시다시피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불과 몇 초 차이로 야곱은 장자의 자리를 뺏겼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와 차자는 2대 1의 비율로 상속도 되고 복도 나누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속여서 에서가 갖고 있는 장자의 명분 또 장자의 복, 그걸 가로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에서가 그걸 뺏긴 것을 분하게 여기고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자기 오라버니 야곱의 외삼촌에게 도망가 있어라. 그래서 아주 수백 리 넘는 그 밧단 아람이라는 곳에 가서 외삼촌 밑에서 종으로 머슴으로 삽니다. 거기서 한 20년을 사는 동안에 야곱이 또 아주 잔꾀를 부려서 재산도 늘리고 부인도 4명이나 만들고 그렇게 해서 아주 큰 부대를 이뤘는데, 야곱에게는 정말로 도저히 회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형의 복을 가로챘다는 것과 그리고 형이 지금도 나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한다는 것, 이것 때문에 그 상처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뭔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면 그래도 고향에 가서 제대로 하나님 보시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형 에서와 화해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결심을 하고 대부대를 이끌고 고향 베델로 돌아갑니다. 근데 고향 땅에 가까울수록 불안해지는 거예요. 혹시 형이 나를 또다시 옛날에 그 마음을 가지고 죽이려 하지 않을까. 가기는 가야겠는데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가족들, 가축들 전부 다를 앞에 보내고 얍복강 나루에 서서 하나님에게 내 인생의 앞길을 보장하시라 라고 하는, 소위 하나님의 복을 약속하시라 라고 하는 걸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 기도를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셔서 야곱과 씨름을 시작하는 거죠. 목숨을 건 씨름입니다. 새벽녘까지 야곱이 그 하나님이 보낸 사람, 천사의 그 몸을 붙들고 놓지 않고 내게 축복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걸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 환도뼈라고 하는 것을 쳐서 부러뜨립니다. 야곱이 장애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약속하지 않으면 저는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항복을 선언합니다. 알았다. 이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이제 부르겠다. 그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얻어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부르겠다. 이제 야곱이 절뚝거리는 그 다리를 안고 승리의 마음을 갖고 에서와 화해하는 길로 나아갑니다. 그 장면을 창세기 32장 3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장애인이 되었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돋는 해를 비춰주신 거예요. 이제부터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제부터는 너의 앞길을 내가 보장하겠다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장애를 입었지만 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돋는 해, 그것으로 해서 야곱은 새로운 인생을 열어갑니다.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됐지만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야곱의 역사입니다. 야곱의 12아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12지파의 선조들이 다 되지 않습니까? 그게 누굽니까? 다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땅을 부여받고 그 땅에 정착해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선조들이 된 거예요. 야곱의 새로운 가문, 그것은 바로 돋는 해가 주셨던 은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칠 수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가 돋는 해와 관련해서 들을 수 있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이제 그의 삶이 마지막에 도달했을 때 그가 침상에 누워서 하나님에게 고백하는 말이, 하나님, 제 인생은 하나님이 비춰주신 돋는 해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면서 유언을 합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다윗의 인생이 어떠했습니까? 일찍부터 총명했죠. 그렇지만 목동이었습니다. 형들은 다 군사, 당시로서는 선망의 대상인 군인들이었는데 이 친구는 어려서 아직 군대도 나가지 못하고, 그런데도 그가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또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 같은 거대한 장군을 물맷돌로 쳐서 죽이는 그러한 엄청난 쾌거를 이루죠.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시는 왕으로 일찌감치 선택이 됩니다. 그게 아까 사무엘이 했다는 기름 붓고 미리 왕으로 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현직 왕인 사울로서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자기의 정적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왕으로서 한 업적이 별로 없는데 사울이 왕으로서 했던 대부분의 일은 다윗을 어떻게 하면 죽여 없앨까 라고 하는 것으로 온 10년 내내 그의 왕위 생활을 전부 다 마감합니다. 10년 동안 왕이 보내는 암살대, 왕이 보내는 자객, 이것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가고 미친 척하고 침을 질질 흘리고 그렇게 해가면서 동굴로 동굴로 옮겨다니면서 그렇게 피난자의 생활을 했던 게 다윗의 일생이에요. 또 그의 인생의 말년에 이제 나이가 들었고 애들도 다 컸는데 왕자의 난이 일어납니다. 다윗이 가진 아버지의 그 왕자를 노리고 아버지를 살해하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아들이 하나도 아니고 둘씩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의 죽임의 위협을 피해서 또다시 도망하는 것이 다윗의 말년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이 한참 왕위의 전성기를 누릴 때는 옆집에 있는 여인 하나를 보고 음욕을 품었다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않습니까? 이 굴곡진 역사, 이게 다윗의 역사인데 다윗이 하나님께로 옮겨갈 무렵에 그는 그의 인생을, 하나님 제 인생은 돋는 해 아침빛 같은 인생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다윗의 시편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되는 진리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셨으니 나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가 나를 필요할 때마다 푸른 초장에 데리고 다니면서 꼴을 먹여주셨고 내게 쉴만한 그러한 공간을 늘 허용하셨습니다. 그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내 인생에 굴곡이 많았지만 종합해 볼 때 나는 돋는 해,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돋는 해로 내가 위기의 순간에 언제나 피할 길을 주셨고 돌보아 주셨고 내가 범죄할 때 다시 일어나서 회개하고 새롭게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교정해 주셨습니다. 돋는 해가 내게 비쳤던 그 인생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임하시는 돋는 해의 은총, 이 대림절에 우리를 향해 찾아오시고 심방하시면서 다가오시는 돋는 해의 은총인데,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2024년 대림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세신교우들에게도 이 돋는 해의 은혜, 돋는 해로 오시는 메시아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샬롬의 길, 평강의 길로 변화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아가서 이것은 전부 다 사가랴의 고백이죠. 사가랴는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안타깝게도 주연이 못되고 조연이 되는 아픔을 감내하면서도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고 메시아의 길을 닦는 존재로서의 자기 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 되었는데 우리 스스로 돋는 해의 은총을 누리지만 우리 스스로도 이 아나톨레, 돋는 해의 은혜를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에게 나누어주는 빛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2025년을 위한 당회가, 정기당회가 이 3부 예배 끝나면 이 자리에서 바로 열립니다. 세례 받으신 분들은 다 당회원들입니다. 그리고 꼭 참석하셔야겠죠. 세례 받지 않으신 분들도 방청이 가능합니다. 모두 참여하셔서 세신교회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세신교회가 정말 어떤 공동체인가 하는 것을 함께 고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보니까 그 비싼 세금으로 세비를 받은 국회의원들이 국가의 장래를 결정하는 일에 투표를 하질 않아요. 어디 숨어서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제 생각에 전부 다 그 세비를 회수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하라고 국회의원을 합니까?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참여해서 우리들의 미래를 함께 이끌어갈 장로님에게 투표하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발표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참여하는 속에 돋는 해가 아침빛처럼 비치는 그런 아름다운 세신교회, 주님의 돋는 해로 이 지역사회의 생명을 전파하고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는 귀한 교회와 성도들, 그래서 세상을 새롭게 하는 세신교회 세신 성도들로 변모하는 그러한 2024년의 대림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불임으로 인해서 평생을 고통당하던 사가랴와 엘리자벳 가정을 통해서 메시아께서 오시는 그 역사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힌 인생의 태를 여시고 그들을 새로운 인생으로 메시아의 오는 길을 예비하는 귀한 가문으로 삼아주셨던 그 역사를 생각하며 오늘 우리의 삶에 고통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감당 못하게 짓누르는 인생의 무게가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메시아의 오심을 돋는 해처럼 우리에게 임하는 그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아나톨레 이 돋는 해의 은혜, 치유하는 광선을 우리들의 사랑하는 이웃들에게도 전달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통로로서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근심이 많고 아픔이 많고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 인생을 향해서 메시아께서 우리를 찾아 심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번 대림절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오시는 메시아, 돋는 해처럼 오시는 메시아를 영접하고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하는 귀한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2025년을 바라보며 정기당회를 갖습니다. 새로운 목회 계획과 새로운 조직과 또 새로운 일꾼들을 선출하는 과정입니다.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세신교회도 메시아께서 돋는 해처럼 임하시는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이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돋는 해에 그 치유하는 광선이 발하여지게 하시며 외양간에서 갓 나온 송아지 같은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하시고 또 그 빛을 이웃 지역사회에 함께 나누어주며 모든 지역사회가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위대한 역사를 만드는 귀한 교회로 출발하는 출발점 되게 우리 당회를 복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